네, 안녕하십니까. 고릴라투자입니다. 네, 우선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제가 지금 말씀드릴 종목은 삼성중공업입니다. 네, 자, 우선 주말 잘 보내셨는지 모르겠는데, 자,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
좀 처음부터 걸리는
오늘 시장 이제 외국인이 9천억대 매수세 보이면서 코스피 역대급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.
그거는 분명히
2600을 한 번에 넘어섰고요. 그리고 지금 코스닥도 870선 잘 유지해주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이런 흐름 이어질 것으로 보이며 어떻게 보면 이제 수급 걱정은 좀 없는 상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
네, 좀 저도 좀 조심히
네, 삼성중공업은 선박, 해양 플랫폼 등의 판매업을 영위하는 조선해양이랑 건축, 토목공사를 영위하는 E&I 사업 부문으로 구분되는 사업을 영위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그래서 어려운 내용은 아닙니다.
저도 한번 일주일 나오시면 그런 분들 잘 하고.
이제 HMM, 다른 이제 비슷하게 느낄 수 있는 HMM이랑은요, 얘네는 배를 건조하는 사업입니다. 배를 건조하는 이제 배를 제조하는 사업이고요. 그러니까 배를 가지고 운용을 해가지고 해양 운송하는 기업이 아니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성중공업이 지금 이제 이슈가 이거죠. 2조 8천억짜리 수주를 성공해서 지금 강세를 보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코로나 영향으로 전선종에 걸쳐서 발주가 약세를 보였었는데 수주 잔량이 이제 낮았고 이제 실적으로도 이제 2분기까지만 해도 진짜 위험했던 상황이었습니다. 근데 이제 오늘 나온 이 소식으로 좀 이제 이 위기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네, 우선 유럽 지역 선주랑 이제 블록 기자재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요. 네, 계약 기간은 2025년까지이기 때문에 좀 넉넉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삼성중공업 <coughs> 수주 잔고가 6월 말 기준으로 199억 달러를 기록한 이후에 5개월 만에 다시 200억 달러 이상으로 늘었습니다. 정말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고 있기 때문에 기업의 실적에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제 15%대 강세 보였는데요. 이제 어떻게 보면 이렇게 강세를 보이기 때문에 원금 회복이나 매수하신 분들은 웬만해선 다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. 현재 이제 시가랑 어떻게 보면 고가, 잘 보면 이제 조정 받으면서 내려왔죠. 조정이라는 말이 사실상 이제 손실을 본다는 말인데 이제 순화해서 조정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선 조금은 지켜봐야 될 지금 흐름입니다. 우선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올 가능성은 있기 때문에요.
예, 너무 이제 뭐 긍정적으로만 내일도 이런 뭐 장대 양봉 나온다 이렇게 볼 수는 없는 겁니다. 그냥 이제 이런 흐름, 제가 이제 표시해둔 이런 흐름, 좀 그러니까 상승 이후에 네, 좀 볼린저 밴드 상단 위를 약간 걷지 않을까 그런 흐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<clears throat> 목표가는 7,000원, 잠시만, 우선 7,500원까지만 좀 보는 방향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, 왜냐면 이제 오늘의 이제 그 꼬리를 다시 말아 올려야 되는데 여기까지 좀 가기가 당장은 지금 쉽지는 않은 상황이고요. 이제 왜냐면 이제 시가총액이 크기 때문에 오늘 이제 거래량 들어왔고 내일도 좀 거래량 나타나면서 천천히 올릴 거 감안하면은 네, 좀 좀 약간 상승과 하락을 동반하면서 완만하게 좀 답답할 수도 있죠. 하지만 우선 목표가까지는 뭐 무리 없이 갈 거로 보입니다. 그래서 목표가 7,500원 정도 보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고, 예, 그리고 손절가를 이제 6,700원 이하로 좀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우선 6,700원 선을 다시 지지받으면서 반등하지 못한다면 다시 이제 뭐 6,000원 초반, 중반으로 올 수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우선 6,700원 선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선 뭐 종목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뭐 이 종목 어차피 지금 긍정적인 뭐 지금 거래량을 동반한 흐름이기 때문에 뭐 급락이라든가 그런 건 나올 것 같지는 않고요. 그냥 이대로 좀 가긴 가는데 이제 이게 다 일봉이라는 거죠. 다 일봉. 하루를 기다려서 하나의 이제 봉을 완성하는 건데 네, 좀 답답하게 가지 않을까. 네. 뭐 하락하는 척하면서 다시 올리고 뭐 이런 패턴들이 있잖아요. 올리긴 올리는데 예, 좀 답답한 거죠. 이제 우리나라 사람 보기에는 장대 양봉보다는 막 쬐끄만 봉들 이렇게 나오면서 예, 좀 답답하게 갈 것 같습니다. 우선 그거에 대해서는 7,500원 선 가는 게 뭐 불가능한 영역도 아니고 이제 시가총액 감안하면은 7,500원 가는 것도 쉬운 건 아니에요. 거래량이 이제 동반되어야 될 수급이 동반되어야 되니까 우선 네, 그렇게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종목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저희 이제 IB리서치 무료 체험방 지금 네, 안내드리겠습니다. 지금 무료 체험방 운영 중인데 아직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신 것 같습니다. 이제 최근에 이제 링크 유튜브 보시면요, 유튜브 밑에 무료 체험방 오픈톡 링크가 있습니다. 그쪽 들어오셔가지고 편안하게 보시고 저희 무료입니다. 뭐 비밀번호 안 걸려 있고요. 뭐 지인분들이랑 같이 들어오셔도 됩니다. 그래서 같이 들어오셔서 저희 이제 고릴라투자 실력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고요.
정말 이제 주식 시장이 정말 어렵죠. 정말 이제 뭐 이 종목 저 종목이 상승하고 이 종목은 뭐 하락, 내가 들고 있는 종목 하락하고 그런데 정말 저희가 수익률 보시면 뭐 몇백 프로씩 나지 않아도 꾸준히 내면 정말 수익이 쌓여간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습니다. 이제 함께하고 싶으신 분들은 뭐 유튜브 링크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. 혹시라도 뭐 어떻게 들어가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처 뭐 성함 남겨주시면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비 리서치였습니다.